자, 우찬이 기도하세요.
그러니까 우찬이가 기도해야 되는 거야.
우찬이부터 하세요. 우찬이 무슨 기도할 거예요, 하나님한테?
하나님한테 경찰 자동차들 난 경찰 자동차가 저기 푸냐고 저기 로봇하고 로봇하고 로봇하고
우찬 기도해야지. 엄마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. 우찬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 여기 있어, 우찬아. 하나님한테 얘기해.
하나님은 우찬이 기도 듣고 계셔.
세 개나 했거든.
응. 감사합니다 할까요?
아니 여기 대서 했거든. 경찰은 저기 로봇 큰 로봇 경찰 로봇 작은 로봇 경찰들이 아주 많아.
기도 다 했어요?
아니,
응, 하세요.
우찬이 기도하는 거야.
하나님 오늘 경찰 세계 내서 보낼 경찰을 미니 뚜껑대로 말씀을 해주세요. 말씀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네.
네.